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전광훈 목사님 쪽 사람들 참 이상해요. 전광훈 목사님도 역시 이상하고요. 우파인 줄 알았는데 우파가 아닌 듯 행동하는 모습을 참 많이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파 기독교 방송 있잖아요. 극동방송이 있고 씨티에스가 있어요. 좌파 기독교 방송이 있잖아요. 씨비에스가 있어요. 그러면은 전광훈 목사님이나 전광훈 목사님 쪽 사람들이 진짜 우파면은 좌파 방송 씨비에스를 두들겨 잡아야 돼요. 우파 방송인 극동방송하고 씨티에스는 도와주고 협력해주고 살아나도록 힘을 내줘야 돼요. 근데 이게 거꾸로인 거예요. 어, 이런 현상이 일반 정치 쪽에서도 나타났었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막말을 하는 거예요. 속았다는 거죠. 대통령들 자격도 없었는데 되게 해줬는데 속았다는 거죠. 이 반면에 우파라면 절대로 말할 수 없는 내용, 김대중 대통령이 능력 있는 대통령이었다는 거죠. 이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 우호적인 표현을 쓰는 게 한 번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쇼크를 받았는데 점점 정체를 알아가면서 쇼크 받을 일만은 아니구나, 저게 원래 색깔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애국 시민들 속지 마세요. 우파 국민들 헷갈려하지 마세요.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 헤세드 선교사님이 커뮤니티에 올린 글을 읽었어요. 좀 깨우타게 하는 글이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미쳐가는 송은근 물음표시, 왜 저쪽 마을은 다 하나같이 정신 이상해요? 씨티에스 거부운동 송은근이 김장환 목사님 극동방송까지 비난하며 성도들에게 극동방송 후원 중단시키더니 이젠 씨티에스요? 내가 목사입니까? 아니면 한국의 기독교 방송들을 대적하는 전광훈의 개입니까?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송은근 목사님은 영상을 하나 올렸나 봐요. 썸네일이 떴어요. 아예 들어가 보지는 않아요. 들어가 봐야 진짜 이렇게 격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런 거 들어봐야 영향가 없는데 시간 낭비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제 보지는 않았는데 썸네일 내용이 이겁니다. 콜링갓이 뭐뭐뭐 목사, 전광훈 목사 하겠죠. 가죽을 벗긴다는 이런 살인 협박자를 상담자로 세워 콜링갓의 안희환 가죽 세례당한 협박 이제 그만해. 어, 전광훈 목사 가죽 벗긴다는 말은 제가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평생 동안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말하는 건 거짓말이죠. 만약에 제가 했다면은 했다는 증거를 보여주세요. 제가 기꺼이 사과하겠습니다. 에, 만약에 증거를 제출하지 못한다면은 송 목사님이 저한테 사과하셔야 돼요. 거짓말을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짓으로 저를 모욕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아마 자료는 당연히 못 찾을 거고, 그리고 못 찾더라도 사과는 안 할 겁니다. 에, 굉장히 굉장히 이상한 현상이거든요. 잘못을 해도 잘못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흐름이, 영적 흐름이 전광훈 목사님 쪽에 있거든요. 송은근 목사님도 똑같고요.
자, 커뮤니티의 송은근 목사님이 올린 내용입니다. 웃음이 저절로 나와요. 지, 지켜본 후 사과하지 않으면 씨티에스를 찾아갈 계획입니다. 한국교회 목회자 삼 인이 이런 천, 천인공노할 악마의 말들을 쉽게 하다니 한국교회 종말의 징조 같습니다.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천인공노할 악마의 말들은 전광훈 목사님이 전공이죠. 이게 진짜 모를까요? 이거 몰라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우리 송 목사님이 저 목사님에게 돈을 두둑히 받으니까 그 돈 때문에 그럴까요? 돈 받는다고 본인 입으로 말했잖아요. 예수님이 종이 되어야 하죠. 말씀이 종이 되어야 하죠. 돈의 종이 되면 안 되죠. 사람이 종이 되면 안 되죠. 불쌍하시다 생각을 참 많이 들어요. 노년에, 노년에 이게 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표시 바랍니다. 우선 감사장님, <clears throat> 그리고 담당자에게 전화 항의, 그래도 안 되면 사주받는 편향 기독교 방송으로 거부운동 방송할 것입니다. 이미 뭐 씨티에스에다가 항의 전화 많이 했었잖아요. 아니 아니 하차시킨다고 열심히, 아니면 하차시키지 않으면 폭파시킨다고 그런 전화까지 했었고요. 그죠? 어, 여기서 드러낸 사람들이 있어요. 그 온누리교회 최모모 권사님, 장로님의 부인이더라고요. 선동하는 거 많이 있더라고요. 레베카라는 필명을 써요. 어, 설기라는 부분은 제 유튜브 댓글로 이 변명하는 글을 남겼기 때문에 제가 그분의 실체는 드러내지 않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는 이제 송은근 목사님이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얼마든지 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잘 들으세요. 씨비에스를 잡아야 되는데 씨비에스는 잡을 생각을 안 하고 극동방송에 대해서 아주 편파적인 이 영상을 내보내가지고 댓글이 수백 개가 달렸죠. 극동방송 후원 끊는다고 난리가 났었죠. 참 악한 짓들을 반복하고 있어요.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데도 불구하고 전광훈 목사님이 우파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런데도 불구하고 전광훈 목사님 쪽 사람들이 진짜 애국자라고 생각을 하세요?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주에 교인 한 분이 새로 오셨어요. 뭐 매주마다 몇 사람씩 오셨는데 지난주에 오신 분 중에 한 분은 미국에서 이제 공부를 하셨고 학교에 이제 선생님으로 계시는 분이에요. 어, 저하고 얘기할 거리가 참 많아서 좋고요. 또 한 분은 여자분인데 사명감이 있어요. 어떤 사명이냐? 씨비에스를 끌어내리는 거예요. 씨비에스를 추락시키는 거예요. 근데 제 영상들을 그동안에 계속 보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씨비에스의 힘을 빼려고, 이 씨비에스를 무너뜨리려고 굉장히 여러 면에서 활동을 많이 했던 것에 대해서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든든한 동지 한 분이 왔어요. 어, 저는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 왜냐? 이 씨비에스는요, 한국교회를 파괴하는 집단이거든요. 좌파 집단이거든요. 자, 뒷부분에 씨비에스 관련해서 예전에 올렸던 영상 하나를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비에스를 잡아야 됩니다. 극동방송 잡으면 안 됩니다. 씨비에스를 무너뜨려야 됩니다. 씨티에스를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진짜 애국자라면, 진짜 우파라면 이거 잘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 꼭 정신 차리시고 잘 분별하는 에, 모든 시청자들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씨비에스에서 유튜브 채널을 하나 운영하죠. 잘잘법, 잘 믿고 잘 사는 법. 어, 말은 되게 좋은데요. 문제가 참 많더라고요. 인본주의적인 사상을 여과 없이 막 쏟아내고 있어요. 최근에 그 중에 한 부분을 제가 다뤘습니다. 그런데요, 이 인본주의적인 사상을 쏟아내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한국 교계가 힘을 모아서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을 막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 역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차별금지 법안을 옹호하는 행동을 씨비에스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끔찍한 거죠. 기독교 방송이라는 이름을 걸고 반기독교적인 행동을 서슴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일입니다. 최근에 한국교회 반동성애 교단연합에서 동성애와 차별금지법 제청을 옹호하는 씨비에스 이사장이신 손다릭 목사님이 시무하는 서문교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그리고 씨비에스의 문제점을 확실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 기자회견 내용을 좀 인용을 해드릴게요. 씨비에스 이사장 손다릭 목사님께 드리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씨비에스에 대한 항의문, 앞부분 건너뛰고요. 씨비에스는 오랜 기간 동성애 인권운동, 친동성애 인권조례를 옹호하는 보도를 함으로써 교회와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내용을 연속적으로 방송하고 이 법의 독소 조항에 대해서는 침묵 내지 왜곡 미화함으로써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막으려는 한국교회의 노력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내용을 연속적으로 방송했다. 어, 그런 방송을 기독교 방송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읽을게요. 그러므로 우리는 지난 시월 십오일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씨비에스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으며 이후로도 씨비에스가 분명한 변화를 보이지 않으므로 부득이 씨비에스 이사장이신 손다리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동성애 전체주의가 기독교 진리를 위협하는 이 위기 상황 속에서 씨비에스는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동성애 전체주의와 싸워줄 것을 요구합니다. 어, 지금까지 씨비에스가 한 행태를 보면은요, 절대로 동성애 전체주의와 싸우는 행동은 보이지 않을 겁니다. 예, 문재인 정부와 한통속이라고 봐도 돼요. 예, 문재인 정부가 차별금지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적극적으로 동조하는 세력이 바로 씨비에스거든요.
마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씨비에스가 계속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방송을 한다면 우리는 한국교계와 반동성애 시민단체들과 함께 씨비에스 퇴출 운동을 강력하게 전개할 것입니다. 이 미래형 전개할 것입니다. 아니요. 지금 당장 전개해 나가야 돼요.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일. 씨비에스는 성경과 정통 기독교의 입장에 서서 동성애, 젠더주의, 성혁명, 포괄적 차별금지법으로 대변되는 동성애 전체주의의 실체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보도를 할 것을 요구합니다. 제대로 된 기독교 방송이라면 이거 드러내야죠. 최근에 극동방송과 씨티에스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을 방송으로 내보내다가 징계를 받았죠. 정부의 눈밖에 난 거예요. 씨비에스는 옹호를 해주니 눈밖에 날 리가 없죠. 이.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가 이루어지고 동성애 인권신학과 퀴어신학에 만연된 서구 기독교 및 그 언론과 단절하고 이것과 싸우는 교계와 시민단체와 신학계를 대변하는 방송으로 거듭날 것을 요구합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삼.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위장된 실태를 알리고 진실을 보도함으로써 씨비에스가 과거 군사 독재 시절 국민 인권을 위해 싸웠던 것처럼 동성애 인권 독재라는 나쁜 인권과 싸워줄 것을 기대합니다. 아, 민주화를 위해서 싸웠다는 오팔육 세대들, 그들이 지금 문재인 정부 독재에 대해서는 아무 소리 안 하고 오히려 같은 편에 서 있죠. 씨비에스도 마찬가지예요. 뭐 독재를 반대해서 일어났다, 민주화 운동을 했다. 근데 지금 그 편에 서 있어요. 바른 소리 제대로 안 할 겁니다. 하기가 어렵죠. 사. 한국교회가 현재도 국가정책과 여러 제도에 의해서 차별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은 간과한 채 동성애, 퀴어 집회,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기사와 보도를 내보낸 인사의 사과와 재발 방지를 요구합니다. 오. 씨비에스 이사장 손달희 목사님은 씨비에스가 한국교회 앞에 복음과 성령과 성경을 벗어나 동성애, 젠더주의, 성혁명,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옹호하는 보도를 낸 것에 대해 사과하고 해당 인사를 엄중 문책할 것을 촉구합니다. 어, 제가 진실을 말해드릴게요. 이사장님이, 손 목사님이 차별금지법안 옹호한 기자들 절대로 문책 못합니다. 이사장은 바지사장 역할이에요. 나머지 임원들도 마찬가지예요. 거기는 이미 언론 노조가 꽉 잡고 있습니다. 그들이 진짜 주인 노릇을 하고 있어요. 이 씨비에스는요, 동성간 성행위를 긍정적으로 묘사한 책을 옹호했죠. 그 내용을 또 지적을 했어요. 이 시위를, 기자회견을 하면서요. 그 다음에 퀴어 신학을 옹호한 책을 홍보해줬죠. 이거는 미친 거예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힘 빼는 대로는요, 후원을 끊는 것이 최고입니다. 결국 씨비에스도 언론사예요. 회사란 얘기죠. 회사는 자금줄이 막히면 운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후원을 끊을 필요가 있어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씨비에스에 출연하거나 후원하는 목사님들 정신 좀 차리십시오. 다시요. 씨비에스에 출연하거나 후원하는 목사님들 정신 좀 차리십시오. 그리고 씨비에스가 운영하는 채널 잘잘 뻗보면서 은혜롭다 좋다 하면서 구독하고 후원한 성도들 정신 좀 차리십시오. 제발 정신 좀 차리십시오. 사실 목사님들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차별금지법 옹호하는 씨비에스에 어떤 목사님이 출연을 해요. 후원을 해요. 근데 성도들이 막 항의를 해봐요. 그리고 항의를 하는데도 계속 출연하고 후원해요. 그럼 그 교회를 떠나고 성경대로 제대로 가르치는 교회로 옮겨가 버려요. 이러면은 어떤 목사님이 계속 씨비에스에 출연하고 후원을 하겠어요? 결국 그 나물의 그 밥입니다. 그 목사님의 그 성도들입니다. 똑같은 수준인 거예요. 죄에 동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일이죠. 깨어나셔야 됩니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아, 지금요, 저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너무 비판만 안 돼요. 비판하는 목사로 낙인을 찍어버렸어요. 비판을 잘해서 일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서 어긋났잖아요. 동성애를 합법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걸 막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옹호하는 방송이다. 온갖 잡동사니 인본주의를 퍼뜨리는 목회자다. 그거 한국교회 망치잖아요. 성도들 엉망진창 만들잖아요. 헷갈리게 하잖아요. 죄짓게 하잖아요. 하나님 떠나게 하잖아요. 말씀에서 어긋난 힘 빠진 교회로 만들어버리잖아요. 그거 어떻게 그냥 구경만 하고 내버려두고 방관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게다가 거대 언론인 씨비에스까지 이제 건드리고 있으니 아마 공격은 점점점 더 거세질 겁니다. 뭐 어차피 낙인 찍힌 거 한국 교회를 위해서 계속 말할 거예요. 계속 싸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도도 좀 해주세요. 너무 상처받지 않도록, 너무 다치지 않도록. 그 기도가 저를 보호해주는 방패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 주님만 믿고 함께 승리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는 한국교회 되도록, 목회자 되도록, 성도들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심을 경험하는 한국교회가 되도록, 그런 교회로 돌아가도록 함께 힘을 모으시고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만 바라봅시다. 할렐루야.